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 438장입니다. 찬송 438장. 내 영혼이 온종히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위로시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돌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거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곧 뒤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7장 18절에서 26절까지 봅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에서 26절까지 교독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곧 그들을 위하여 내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였노니 이는 그들도 우리 이름을 거룩함을 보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런지어 아버지께서 내 안에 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에 그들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 사람이 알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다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내게 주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아서 왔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아서 왔다.
같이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심령 속에서 오늘 주신 말씀, 예수님의 깊으신 이 대제사장적인 기도가 함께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런 기도 소리 속에서 아버지께 응답받고 언제나 나아갈 수 있는 성도와 신앙과 기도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지난 수요일 함께 봤던 이 예수님의 이 깊으신 이 대제사장적 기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 전에 이 기도는 어쩌면은 오늘 우리 신앙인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 더 깊은 기도, 그런 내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고요. 이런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은 그 마음 움직이는 자들에게 역사하신다는 것.
그래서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 기도를 깊이 있게 생각하고 이 기도만 계속 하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기도 없이 자기 욕심에 이끌리는 기도는 크게 응답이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안타깝지만은 그런 기도들이 사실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이 정말 예수님께 이 기도하신 기도를 깊이 있게 알고 이렇게 몸을 깊이 체득하게 되어진다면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와 삶과 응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먼저 여러분 기도가 뭐 지난 시간에 좀 봤는 것처럼 예수님의 기도 중 한 가지가 뭐냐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보존되는 기도에 하고 있습니다. 15절 이하에 보시면은 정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 어려운 문제 앞에서 자신들의 신앙, 악에 빠지지 않고 잘 보존되는 기도가 주님의 중요한 중보 기도였습니다. 왜냐하니까 정말 제자들은 그렇게 시험 당하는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물쭈물했고 변명하기 급했고 그냥 딴소리했고 더 나아가서 세상 유혹 앞에서 그냥 예수님 부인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택한 백성들이 정말 이 세상 유혹에 이겨낼 수 있도록 깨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런 기도가 예수님께서 알기 때문에 하신 기도. 그러니까 오늘 올라 우리 성도들도 잘 보시게 되면은 왜 이런 넘어지는가? 이런 기도가 깊은 것들이 심중에 마음 없기 때문에 조금 하면은 세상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사례 때문에 사실 하나님의 온전한 응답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성도가 다른 것은 세상과 구별됐다는 겁니다. 구별된 자들이 기도하는 내용도 달라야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 소원대로 기도한다는 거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도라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기도, 이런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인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그 보존된 기도하고 난 이후에 정말 제자들과 앞으로 이 세계 수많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서 이런 기도를 하셨죠. 그게 뭐냐니까 진리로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 제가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죠.
이 진리로 거룩하게 된다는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거룩함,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는 거룩함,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인한 이 거룩함, 이 거룩함이 있어야만이 세상과 구별된 존재, 거룩한 무리 성도라고 이렇게 인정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거룩하게 되어지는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피와 말씀으로. 이것들이 구별될 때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그렇게 그런 존재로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이런 구별될 때 악한 영들과 싸울 수가 있고 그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 성도들이 이런 거룩함으로 구별되지 않는데 사탄은요, 자기 편이라고 싸우지 않습니다. 싸울 필요도 없어요. 똑같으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과 피와 그 말씀으로 구별되면 아는 겁니다. 아, 저들은 다르구나. 저 사람은 우리가 다르구나. 정말 저 사람이 예수 믿구나 하고 영적 전쟁을 다가올 때 우리는 그 이름으로 피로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먼저는 눈앞에 있는 제자들, 정말 이 약한 이 제자들에게 이런 위해서 이런 중보 기도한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오늘도 이 말씀 따르게 깊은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 은혜 역사뿐만 아니라 승리하실 줄로 믿게 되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이 또 세 번째 중보 기도 내용은 뭐냐니까 정말 하나된 문제입니다. 본문에 예수님 중요한 기도 내용 하시는데요. 참 이거 보시면은 우리 신앙인들이 참 아주 중요한 것을 뭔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제가 21절, 여러분이 22절 그렇게 한번 읽어봅시다. 제가 한번 21절 읽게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21절 22절 예수님의 기도는요, 정말 깊이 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라는 것. 그 하나이신 그분이, 영이신 하나님 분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건 다 보여주셨고 주께서 말씀하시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언제 믿게 되어질 때 성도들도 그렇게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성도는 무엇으로 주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한 가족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런 전제가 없을 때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는 요건은 사실은 없습니다.
정말 제가 최근에 볼 때 느낀 게 뭐냐니까 그건 하나가 안 되더라고요. 성도는 무엇으로 하나가 되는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신앙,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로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래야만이 진정 하나의 모습이고 더 나아가고 진정 누군가를 품고 이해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세상과 다를 바 없고, 이건 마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우리 이런 예수님께 기도하신 기도 통해서 뭘 나오는가? 결국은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하죠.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하면, 이렇게 합니다. 23절을 이렇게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이런 사랑도 함께 있는 알게 하기 위해서 온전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예수님과 십자가 보혈의 피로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온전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것, 끊임없이 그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가 되신 것을 믿고 지켜나가는 것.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마음대로 응답이 있고 그분께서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겁니다. 부모의 심정, 아버지의 심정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하면은 아름답게 화목하게 지내고 사랑으로 지내고 하는가. 근데 그 전제가 뭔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신 것처럼 그 전제가 이루어질 때 교회는 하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깊이 있는 기도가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좀 생각할 기도가 뭐냐, 예수님의 깊으신 기도가 뭐냐니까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정말 심령 속에 머물러 수 있도록 이런 깊은 내용이 오늘 나오는데요. 제가 25절, 여러분이 26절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 알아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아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함이라.
아멘. 예수님은 이 지금까지 모든 사역과 모든 열매를 딱 축약시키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셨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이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사랑이 제자들 안에 머물기를 깊은 기도를 하신 겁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여러 가지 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깊이 있게 되면 그 속에서 믿음이 나오고 소망이 나오는 겁니다. 왜 사도 바울이 믿음, 소망, 사랑이 항상 있지만 그 중에 왜 사랑이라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설명했느냐? 그리고 고린도 교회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세상처럼 좀 난잡하게 살아왔고요. 자기 뽐내고 사랑했고 자기 무리를 사랑했고, 그리고 예수님 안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그 사랑이 깊이 있을 때에 나머지가 해결되어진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 믿음을 자랑합니다. 소망을 자랑합니다. 은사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고민하고 편지를 쓰게 된 겁니다. 왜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머물게 해달라는 기도를 왜 하셨냐? 사실은 제자들 마음속에는 그 사랑이 없었습니다. 사랑이 있다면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사랑이 없는 겁니다. 바꾸어 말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깨닫기 전에는 사랑을 머리로만 알았습니다. 이들은 가슴으로 알아야 되는데 몸으로 체득해야 되는데 제자들의 사랑은 머리에 머물렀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깊은 사랑이 뭔지 알게 해달라고, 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되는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순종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몸을 내어놓으신 겁니다. 주님은 정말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통스러운 기도, 이 대제사장적 중보 기도, 저 예루살렘 성전을 멸망 보고 눈물 흘리는 기도가 사실은 이 대제사장적 기도에 다 포함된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 신앙인들이 우리가 주여 주여 머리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깊이 있는 기도, 어떻게 하면 우리 신앙이 보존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을 그렇게 되어지고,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어떻게 하면 사랑을 뭉쳐질 것인가. 주님은 말씀합니다. 깊으신 기도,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어떤 것도 되어지지 않는다. 아무리 마귀와 싸우고 싶어도 우리 속에 싸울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안 되어진다는 것. 주님 아시기 때문에 깊은 기도를 하시고 이 기도를 본받게 하시고 따라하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도 우리 자신과 정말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뭘 할 건가, 이런 깊이 있는 기도를 반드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지식의 기도 아니라 가슴에 울리는 기도, 깊이 있는 내 마음에 감동되고 내 생각에 옮겨 올릴 수 있는 기도, 이런 기도만이 하나님 보좌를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응답 역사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도의 영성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깊은 기도를 하신 것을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찾아 부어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이 진리의 말씀을 깊이 듣게 하시고 세상에 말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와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과 믿음이 성령에 채울 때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줄 믿사오니 우리도 주님과 함께 이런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는 성도의 신앙과 삶과 그런 내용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고 믿음의 승리의 역사가 삶의 자리에서 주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